삼성전자 Q 구공공공 홈멀티형 에어컨 AF 육십 에프 십칠 디 일일 더블유알티 은 오십육 점 구, 십칠 점 이 평, 플러스 십팔 점 칠, 오 점 칠 평 공간에 완벽하게 어울리는 제품입니다. 무풍 기능으로 바람을 직접 맞지 않고도 시원함을 고르게 느낄 수 있으며 AI 냉방으로 온도와 습도를 자동 조절해 쾌적한 환경을 유지합니다. 실외기 일대로 거실과 방을 연결해 전기료와 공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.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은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며 직관적인 리모컨 조작으로 편리함을 더합니다. 구매자들은 소음이 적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설치 서비스에 대한 만족도가 높습니다. 여름을 대비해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